제사 화 고행수를 만나라.
아버님, 부르셨습니까?
아, 그래, 왔느냐.
아버님, 오늘은 어인 일로 저희를 찾으셨나요?
오늘은 너희가 만나봐야 할 사람이 있어서 그렇단다.
김행수 어르신이 아닌 또 만나야 할 사람이 있는 건가요?
그렇단다. 자, 이것이 그곳의 주소이니 찾아가 보거라.
아버님, 하지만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무턱대고 찾아뵐 수는 없는 노릇 아닙니까?
그는 내가 처음에 행수일을 시작할 때 함께 시작했던 고행수란 사람이다.
아, 그런데 어인 일로...
혹시 그 어르신도 아버님처럼 거상이 되신 분입니까?
녀석들, 궁금한 것도 많구나. 일단 가보거라.
어, 오라버니, 집이 왜 이리도 초라한지요?
그래도 한번 불러나 보자꾸나. 고행수 어르신!
이슈?
어머, 계셨네요. <laughs> 안녕하신지요?
아, 신고상의 자제들이구려. 들어 들어오시오.
이제 행수 일은 안 하십니까?
그렇다네.
어인 일로...
나도 왕년에는 신고상처럼 잘 나가는 행수였다오. 이 지역을 주름잡았지. 대행수였던 나는 자금을 잘 모아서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일도 했다오. 그 일이 제법 많은 이문을 주었지.
아, 그랬군요. 그런데 왜...
그런데 왜 이 모양이 되었냐고? <laughs> 그게 내가 부채 관리를 잘 못했던 게지. 시장이라는 것은 늘 변화무쌍한데 그것이 어찌 변할지 모르고 나는 욕심을 내었다네. 여기저기서 돈을 끌어와서 계속 대출을 해주었지.
그래서요? 어떻게 되었나요?
그런데 마침 중국에서 큰 상인이 와서는 나처럼 돈을 빌려주는 일을 하지 않겠나. 경쟁을 하다 보니 이자를 싸게 받게 되었고 나는 이문을 제대로 얻지 못하고 되려 나의 부채만 쌓여갔지.
아, 결국 그렇게 되었던 거군요.
그렇지. 하지만 신행수는 달랐어. 그 사람은 시장을 보는 눈이 탁월했지. 나처럼 부채 관리에 소홀하지 않았다네. 자네들은 좋은 아비를 둔 게야.
오라버니, 저는 아버님이 왜 이곳으로 보내셨는지 알 것 같아요.
그러게 말이다. 그리고 나는 우리 아버지의 아들인 게 참 자랑스럽구나.
맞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더 열심히 전진하자고요.
앞의 이야기 잘 보셨나요? 본격적인 학습에 들어가기에 앞서 자신의 상황에 맞는 부채관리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기술해 보세요. 작성 후에는 화면 하단 저장하기 버튼을 눌러 내용을 저장하시고 작성하신 내용은 본 학습이 끝난 후 상전 대비책에서 다시 확인하여 수정 보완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